자, 이맘때면 햇마늘 나올 때면 꼭 담아야 됩니다. 요 마늘장아찌 1년 먹을 양식. 자, 요거 1kg 깨끗이 씻어서 물기 제거해 주시고요. 자, 용기에다가 상처난 거는 빼주시고요. 까서 담그면 이제 먹을 때 좀 편해.
맞아.
해마다 나는 통으로 했는데 원래는 까가지고 한번 해보려고. 원래는 간장 안 쓰고 그냥 설탕하고 소금만, 식초하고 생수 400ml, 식초 이래가지고 일주일 동안 담가놔야 돼. 이렇게. 자, 물하고 식초하고 1대1로 해서 일주일 동안 이렇게 둡니다. 이거는 제가 일주일 전에 미리 담가 놓은 거예요. 요걸 따라서 이제 매운맛 좀 없어졌나? 먹어봐. 매운맛 싹 다 없어졌다.
매운데?
거의 없어졌어. 자, 용기다가 이렇게 넣어주세요.
그러면 오늘 시식은 마늘장아찌네요?
<laughs> 작년에 담아놓은 거 먹어야지.
그럼 고기도 준비됐나요?
아니,
엄마, 마늘장아찌는 고기가 없으면 안 되지.
너는 만날 고기 타령이냐?
엄마가 자꾸 고기랑 먹는 것만 하네. <laughs> 안 되겠다. 넌 오늘 못 먹겠다. <laughs>
<laughs> 식초물을 버리지 마세요. 이 물 가지고.
300ml야, 그거.
800ml, 설탕 한 컵 200ml. 이거 부어야지. 천일염, 이거 볶음 천일염이에요. 한 스푼, 두 스푼, 세 스푼. 반 봐가면서 넣으면 돼.
근데 이게 왜 간장색이 나지?
설탕이 흑설탕이라서.
아,
설탕이 흑설탕이라서.
난 엄마가 나 몰래 간장 넣었나 했다.
잠시만 돼. 한 스푼 더. 그러면 4스푼 더 같지? 이래 가지고 팔팔 끓으면 돼요. 끓여가지고 식혀서 부어주시면 됩니다. 5분 정도 팔팔 끓으면 돼요. 끓고 나서 5분 끓여주세요. 찬물에다가 이렇게 식혀줄게요. 됐어요. 다 씻고 나면 매실액 100ml만 넣어주세요. 완전히 식었을 때 이렇게 부어주세요. 자, 이렇게 해놨다 일주일 후에 한 번만 더 따라 놓으면 바깥에 놔둬도 돼요. 한번 쭉 국물만 따라서 한 번 더 끓여주세요.
한 번 더. 음.
그러면 이제 바깥에 뭐 1년이고 2년이고 놔둬도 괜찮아.
1년은 무슨 한 달 안에 다 먹는다.
<laughs> 이래가지고 숙성을 뭐 1개월에서 2, 3개월 해가지고 먹으면 더 맛있어요. 자, 이거 작년에 찍은 거, 작년에 한 거. 이거 작년에 한 거예요.
음.
근데 1년씩 묶어서 먹으면 더 맛있어.
음.
그래도 알이 맛이 싹 빠지잖아. 맛있네.
고기.